안녕하십니까. 종합 실담학개론 저자 고우석입니다. 이번 시간에는 이 흠정서역동문지 열한 번째 시간이 되겠습니다. 그래서 자, 글자를 보면은 이 쿠커철로 만주 문자로 되어 있습니다. 이렇게 쿠커철로 되어 있고요. 자, 글자를 보면은 자, 이렇게 이 쿠가 써져 있습니다. 쿠가 써져 있고 아래쪽에 이렇게 커가 써지겠습니다. 그래서 쿠커가 이렇게 써지는 것입니다. 그리고 자, 이렇게 이 처가 써집니다. 이렇게 처가 써지고 아래쪽에 이렇게 L자의 발음이 써져서 이렇게 철이 되겠습니다. 그래서 자, 글자를 잘 봐주시고요. 한자로는 이렇게 이 고국차륵이 되겠지만 이 발음을 쿠커 철로 읽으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이 몽고어로 이렇게 이 쿠커는 이 여기는 쿠커죠. 이 쿠커 위에 글자를 말하는 겁니다. 그래서 몽고어로 쿠커는 청색을 말하는 것이고, 이렇게 철은 철은 이 불모지지를 말하는 겁니다. 그래서 이제 풀이 나지 않는 땅을 불모지지라고 하죠. 그래서 불모지지, 사색, 이렇게 모래색이 청색, 청색이고, 이 불생초목이라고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초목이 나지 않는 이 그런 모래가 이 청색인 그런 땅을 이제 말하는 것이겠죠. 그래서 그런 연고로 이름이 이렇게 지어져서 쿠커 철이 되어졌다는 뜻으로 보시면 되겠습니다. 잘 봐주십시오. 자, 다음으로 이 사막절음으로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자, 오른쪽에서 왼쪽으로 읽으면은 쿠가 되겠습니다. 그리고 자, 또 오른쪽에서 왼쪽으로 읽으면은 커가 되겠죠. 쿠커가 이렇게 읽어집니다. 그리고 자, 오른쪽에서 왼쪽으로 읽으면서 아래를 읽으면은 철일 이렇게 발음이 되겠습니다. 그래서 쿠커철을 이렇게 표기를 했습니다. 잘 봐주시고요. 자, 다음으로 몽고자로 되어 있습니다. 몽고의 문자로 보면은 이렇게 이 여기까지가 이제 장음의 쿠가 되겠습니다. 쿠가 이렇게 써지고 아래에 이렇게 커가 써지겠습니다. 그래서 쿠커가 이렇게 써집니다. 그리고 자, 이렇게 이 처가 써지면서 아래 L자 발음이 써집니다. 그래서 자, 이렇게 철이 써지겠습니다. 그래서 잘 봐주시고요.
자, 다음으로 이 티베트 문자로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쿠커철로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자, 케이에이치에이, 케이에이치의 음가를 나타내는 음가와 아래 우가 돼서 쿠가 이렇게 써졌습니다. 그리고 또 이렇게 이 케이에이치의 음가와 예가 써져서 이렇게 쿠케인데, 이 오 발음을 또 이제 몽고 발음을 읽으면 또 오가 되니까 이렇게 막 쿠커의 발음이 되지 않을까 생각이 듭니다. 그리고 자, 여기 이제 씨에이치에이의, 씨에이치의 음가로 차가 됩니다. 그래서 이렇게 이 여기 음가가 또 예가 되니까 또 이 체로 읽을 수도 있지만 처로 읽으면은 이렇게 쿠커가 되고 쿠커처가 되고, 여기 엘자 발음이 되면은 쿠커철, 막 이제 이런 발음이 비슷한 발음이 되지 않을까 생각이 됩니다. 그래서 글자는 이제 이렇게 쓰여 있습니다. 잘 봐주시고요. 자, 다음으로 탁자라고 되어 있습니다. 오리아트 문자, 토드 문자가 되겠습니다. 그래서 자, 지에이치의 음가가 써져서 고가 이제 이렇게 써졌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이 고고가 이렇게 써지는 것이고요. 고고, 고고가 써지고 이 C의 음가가 써집니다. 그래서 그리고 이렇게 이, 이 철이 돼서 오와 함께 이렇게 이 L자 발음이 써져서 이렇게 철의 발음이 되겠습니다. 그래서 이 고고철을 이제 이런 발음으로 이렇게 표기를 했습니다. 그리고 실제 이제 작품에서 보면은, 작품에서 보면은 이, 이 필체랑 좀 많이 비슷합니다. 그래서 이 오랫동안 이제 이 검색을 해본 결과 이 흠정서역 동문지에 나오는 이 오리아트 문자, 이 탁특자라고 되어 있는 이 문자의 필체는 이와 같은 필체입니다. 그래서 아무래도 이제 이런 굵은 펜으로 쓰는 이 필체와 또 작품에 나와 있는 이 필체를 이렇게 같이 병행해서 그렇게 공부를 하게 되면은 아마 이 필체를 좀 이해하는 데 큰 도움이 되지 않을까 생각이 됩니다. 그래서 특별하게 준비를 했습니다. 관심 있게 잘 봐주십시오. 자, 다음으로 회자라고 되어 있습니다. 차카타이 문자를 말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 쿡줄로 되어 있는데요. 자, 여기에 음가가 이 이 케이유의 쿠의 음가가 되겠습니다. 쿠의 음가. 그리고 여기는 이제 K의 음가가 되겠습니다. 그래서 쿡, 쿡의 음가가 되고, 자, 여기에 음가가 이제 주의 음가가 되겠습니다. 주가 이렇게 써지고 L자의 발음이 이렇게 써졌습니다. 그래서 이 쿠커철인데 여기서는 이제 쿡, 쿡절러 이제 그런 이제 비슷한 발음의 글자로 이렇게 써졌습니다. 참고해서 잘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자, 오늘은 여기까지 준비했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다음 시간에 뵙도록 하겠습니다.